자, 먼저 스키를 정리를 하시는데요. 자, 양 스키를 조정을 해서 스키를 겹칩니다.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는 폴을 듭니다. 끝! 스토퍼가 넓은 거를 위로 견착을 하시고요. 아래에 있는 스포, 스토퍼가 앞을 지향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신 상태에서 드시면 됩니다. 스키를 올바르게 정리해서 들고 다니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스키를 정리를 하시고요. 겹쳐서 정리를 하시고 앞 바인딩 팽이를 잡으시고 한 손으로 폴을 잡습니다.